36번 봅시다. 선분 CD의 제곱 물어봤네. 자, 일단은 대각선 BD를 그어볼게. 그럼 삼각형 ABD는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피타 정리 만족하지. 그래서 피타 정리를 적용시켜보면 빗변, 즉 BD의 제곱은 4의 제곱, 6의 제곱 더해주기 때문에 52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자, 그 다음에 삼각형 BCD, BCD를 관찰했을 때 우리는 CD의 길이가 궁금하기 때문에 CD의 길이를 편의상 X라 해볼게. 그럼 빗변이 BD이기 때문에 BD의 제곱, 선분 BD 제곱은 25 플러스 X제곱인데 그 값 자체가 52가 되지. 그래서 우리가 찾는 X제곱은 20 얼마니? 27이라는 거. 27이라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래서 답은 3번이다.